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으로 다가가고 있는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 이수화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고린도 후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사도 바울의 자서전적 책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고린도 전서를 비롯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여러 차례 편지를 보냈다고 그러죠. 세 차례에서 다섯 차례까지 편지를 보냈다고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남아있는 책은 오늘 고린도 전서, 후서 두 책밖에 없죠. 이렇게 바울은 여러 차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방문을 계획하고 또 실질적으로 방문하기도 하고요. 또 여러 차례 서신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자신이 얼마만큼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전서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부인하고 또 그 바울과 고린도 교인 사이를 이간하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와 함께 세운 개척한 교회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분파를 나누면서 고린도 교회가 분쟁 가운데 있게 되는데, 특별히 사도 바울이 사도이냐 아니냐, 참 그리스도의 복음 전도자이냐 아니냐, 여기에 문제에 대해서 여러 의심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바울이 받은 그 상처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또 거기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그의 사랑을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항변을 하고 또 그 사랑에 대해서 친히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바울의 애절한 목회의 현장을 우리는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는요, 제3차 전도 여행 중에서 마게도냐에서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보냄으로써 다시 그의 목회적인 사도권에 대해서 변호를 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살펴보시면요. 1장인데요. 1장은 고난 중에도 위로하는 바울, 그리고 그 고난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고린도 후서도 시작을 할 때에 1절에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먼저 말을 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도 고린도 교회를 일정 기간 담임을 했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디모데를 같이 언급을 하는 것은 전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의색한 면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바울은 여전히 자신을 소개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랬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사도권은 스스로 선택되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걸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 예정 안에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을 하죠. 이 사도라는 이 단어의 뜻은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먼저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문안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울의 여러 서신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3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요. 위로의 고난뿐만 아니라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지금 바울은요, 영적으로 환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전도의 현장에서 육적인 환난과 고난도 수없이 많았죠. 수없이 매를 맞고 그리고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복음의 방해를 받기도 하고 그런 육체적인 환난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다가오는 영적인 환난, 고난 그런 것들을 받는데 특별히 자기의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그리고 비방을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로 인해서 교회가 분쟁 가운데 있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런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같은 고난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6절에 보시니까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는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자, 이심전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무엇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이 당한 것들을 우리가 다 헤아리기가 힘들죠. 그래서 아파 본 사람이 아픈 환자들의 마음을 알게 되고요. 가난을 경험해 본 사람이라야지 가난한 자의 마음을 알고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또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을 받아본 이 바울의 입장에서 이 고린도 교회에 다가오는 그리고 지금 고린도 교회를 휩쓸고 있는 그런 여러 영적인 분쟁 그리고 시험과 환난에 대해서 위로해 줄 수 있죠. 결론적으로는 그 위로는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로 성화시켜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에서 어떠한 고난이 온다 하면 나로 먼저 경험하게 하시고 또 나와 같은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정확합니다. 그래서 저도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에 어떤 위로가 되었느냐면 이 물질의 어려움을 경험하지 아니하고는 다른 어려운 성도들을 위로할 수가 없겠구나라는 거죠. 배고픈 자만이 배고픈 사람을 이해하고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먼저 하게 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고난을 왜 주시느냐 하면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9절에 가시면 이는 우리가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고난 가운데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더 주님 앞에 소망을 두게 하게 하는 거죠. 우리 자신을 육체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를 감싸고 있는 그런 환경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을, 사방이 막혀도 하늘은 뚫렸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성숙한 믿음으로 성화시키시고 영광받게 하시기 위함이죠. 그것이 20절입니다. 20절에 가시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 아멘을 할 수 있는 심령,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모든 터널과 같은 그런 어둠을 통과하고 고난의 언덕을 넘어온 사람만이 인생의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것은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는 것이잖아요. 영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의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건지시겠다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거죠. 그 모든 약속, 그 약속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13절부터 14절에 가시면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불가분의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과 고린도 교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랑의 관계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주 예수의 날인 심판의 날이죠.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는 자랑이 될 것이고 고린도 교인에게는 바울이 자랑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 자랑이라는 것은 바로 복음의 관계가 되었다라는 거죠. 전도하고 그리고 구원받은 자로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받는 자로서의 관계가 결국은 아멘 되어진 그 심령의 천국 안에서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서로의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 전도의 열매로서 자랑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저의 자랑이 무엇이고 여러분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의 자랑이고 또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 맺어진 그 전도의 열매가 바로 자랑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고난 중에 있습니까? 그러나 그 고난은 헛된 고난이 아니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오는 선물이요, 그 선물을 통해서 또 다른 전도의 열매, 우리 심령의 천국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약속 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